빠르고 신나는 RC 아들들이 환장하는 최최신 Rc 보트 비교. 스릴 있는 수상 레이싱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혹시 기존의 RC 보트가 느려서 실망하셨나요? 물에 젖어도 걱정 없는 RC 보트 고속 레이싱 전기 충전식 방수 원격 제어 25km/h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최대 25km/h의 속도로 물살을 가르는 짜릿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방수 기능으로 걱정 없이 즐길 수 있고 안정적인 터보젯 구동 시스템 덕분에 안전하게 레이싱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제 새로운 RC 보트와 함께 잊지 못할 모험을 시작해보세요. 이 놀라운 제품으로 레이싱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물 위의 번개 같은 스릴을 즐길 수 있는 RC 보트를 소개합니다. RC 보트 고속 리모컨 스피드보트 48cm, 40km/h로 아드레날린을 느껴보세요. 최고속도 40km/h를 경험하며 물살을 가르는 짜릿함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이 RC 보트는 물의 강한 방수 기능과 물분리 감지 기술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거리 및 저전압 경보 기능 덕분에 배터리 걱정 없이 장시간 즐길 수 있답니다. 호수나 수영장에서 더욱 활기찬 즐거움을 선사하는 이 전기 레이싱 보트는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적합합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새로운 모험의 세계에 빠져보세요. 물 위에서 펼쳐지는 멋진 스턴트쇼. 아이들이 물놀이를 할 때도 안심할 수 있는 제품을 찾고 계신가요? 지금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미니 RC 보트 원격 제어 방수 어린이 장난감입니다. 방수 기능으로 내구성을 자랑하며 물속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360도 스턴트 기능 덕분에 아이들의 창의력과 모험심을 키워주는 환상적인 놀이 시간을 선사합니다. 단순한 장난감이 아닌 지속적으로 흥미를 불러일으키는 멋진 아이템이에요. 이 RC 보트를 통해 아이들에게 웃음과 즐거움을 선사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